해주셔서.
얘는 전판 애들 아니냐?
빨리.
아니야, 아니야. 그 김씨 없잖아, 동이.
그러니까.
어어어.
아, 이게 안 맞아?
아, 까비. 이거 맞췄으면 킬각인데.
아, 이게 안 맞아? 아니, 하지마?
하지만 아, 피를.
나이스.
어어어. 그만! 그만! 그만!
여기.
<laughs> 그렇지.
<laughs>
좀. 아유.
아,
아, 사거리.
미야 미야
풀도 안 쓰고 살아버렸죠?
미안. 어.
이게 싸대지.
라고 할까?
그냥 라인 클리어 미치셨잖아.
<laughs> 어, 이거 맛있다! 어,
어어, 잠깐만.
지금이니?
안돼, 이 새끼야.
안 되지, 이 새끼야.
<laughs> Why?
<laughs> 어머. 하지마. 이건 남겨야겠지, 역사에? <laughs> 역사의 한 장면.
이 든든한 사연 어때? 혹시 노틸 와서 그랩 할까봐 그냥.
어? 튼튼해!
어, 멋있다.
어, 오, 맛있다.
어, 나 체할 것 같아.